안녕하세요. 오늘은 광명역 GIDC의 아주 매력적인 임대 사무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어디서든 그렇듯이 어, 입주시기라서 공급 물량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어, 시세보다 저렴해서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습니다. 아, 이십팔 평형 투룸이고요. 어, 층수는 이십일 층, 이십구 층 중에 이십일 층이니까 아주 좋죠. 뷰가 아주 좋습니다. 물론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요. 어, 앞이 탁 트여서 아주 쾌적하고 뷰가 기분 좋습니다. 우리 그 GIDC 바로 옆에 중대병원이 있고요. 길을 건너면 코스코, 그리고 어반브릭스 복합 쇼핑몰, 에이케이플라자, AK프라자, 이케아, 또 옆에, 어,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도 있고요. 이런 대형 건물이, 어, 많이 있다는 것이, 음, 향후 발전 가능성에도 밀접한 관계가 있겠지만요. 일단 생활하기가 무척 편리하죠. 이것이 큰 장점이죠. 한번 살펴볼까요? 유리가, 유리로 칸막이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 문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요. 유리로 칸막이가 되어 있어요. 문은 여기 있고요. 밖이 시원하게 튀었고요. 어, 안방 느낌이 좀 나죠? 그래서 이 방은 대표님 방으로 좋겠네요. 이곳에 버티칼을 좀 치시고요. 그리고 바로 옆방, 입구 쪽에서 바로 들어오시기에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벽면에는 이렇게 보드가 부착되어 있어서 미팅룸으로 꾸며놓은 것 같아요. 큰 테이블이 없다면 바로 옆에 이케아 가시면 이 방에 맞는 세련된 탁자를 아, 비교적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너무 좋아 보이죠? 여기는, 어, 현관문 바로 오른쪽으로 있어요. 이, 여기 입구거든요. 그래서 바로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어, 싱크대와 아주 똘똘한 수납장이 구비되어 있고요. 탕비실로 적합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수납하기 좋은 꽤 큰 선반들이 있고요. 잡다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게끔 꽤 큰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영상 앞부분을 참조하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명역 GIDC 하면요, 교통의 중심지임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미 운행하고 있는 일 호선과 광명역에서 사당역까지 가는 셔틀버스가 십 분 간격으로 있고요. 어, 광명 복합 환승터미널, 광명 도심공항터미널, 또 인천공항 출입구까지 가는 광명역 도심공항터미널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좋은 점은요, 바로 고속도로로 오 분 내에 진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서해안 고속도로가 있고요. 외곽순환고속도로, 수원광명고속도로, 거기다가 강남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는 강남순환고속도로. 너무 좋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개통하는 신안선선, 이게 곧 개통된다고 하니까 아주 좋은 소식이죠. 지금같이 공급 물량이 몰려서 가격까지도 매력이 있을 때 광명역 지아이디씨를 선택하신다면 일, 이 년 뒤에는 너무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되실 것 같아요. 위에, 어, 가람공인중개사로 연락 주시면요. 더욱 자세한 내용 안내해 드릴게요. 오랜만에 거래두기 인원 제한도 풀렸는데요. 즐거운 봄날 되세요. 안녕.